와, 뭐야. 멤버.
야, 준주.
근데 저희가 진 것 같긴 해요.
왜요?
상대 멤버가 레이토 형의 일, 이 시세 다 프로장하는 얘네. 어, 근데 이따 탱커진은 세요. <laughs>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근데 준바님하고 주루님이 원래 이래 경쟁을.
이딴 곳에서 죽어도 못 살아.
<laughs>
제가 보살펴드리죠.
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.
슈발 새끼.
<laughs>
오이? 아, 먹혔어. 디바 있다.
위도 있어요?
아, 그냥 뺏어 막을게요, 저는.
꺾이는 데서 막. 야, 위도 위도 머리 조심.
네.
뭐야 이거?
미안은 아니겠지? 왼쪽에 뭐 있어요?
오른쪽에 위도 있어요. 님들 오른쪽에 위도.
어, 나 저기, 아, 잠깐만, 나 이거 돌아가서 힐 줄게.
어, 나, 나, 나 힐 밴, 나 힐 밴.
나 탱커들 힐이 안 된다.
위도 컷이에요. 컷이에요.
푸시 한번 할래요? 우리, 우리 위도 푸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.
있어요?
들어가는 거. 디바 힐 밴 오른쪽 겐지.
야, 오른쪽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.
오른쪽 겐지. 디바 딸피. 뺄게 이제 다시.
주방 갤르시를. 확인.
힐 밴 조심.
오른쪽 위도 줘. 오른쪽 위도.
위도 컷, 컷,
나이스. 설정이 다시 푸시할게요. 이거 조금 세게 푸시할게 내가. 괜찮은데? 오씨 오씨 큰일 날 뻔.
겐지 컷 컷. 메시 컷 컷.
나이스.
이거 만약에 우리 위도 싸움 지더라도 나노 있으니까 바로 그냥 궁, 탱커 궁 믿고 한번 푸시 가죠. 쟤네 발키리랑
이거 월에 틀어달라 했는데 틀어줄게요. 전 아무 때나 가능함.
오른쪽 겐지. 이거 나 겐지 카운터 궁 쓸게요.
아,
근데 아마 이거 디바 따라올 거라서 나 못 먹을 수도 있어.
그럼 나 조금 멀리서 막을게요. 그냥 힐만 할게, 힐만. 위도 왼쪽 서열 정리야. 아씨.
위도 필.
주방 있어요?
오케이 오케이.
나눠줘?
이거 아마 이제 올 거야.
재웠어. 라인 재웠어.
아 미안. 야, 깨웠다.
주루님이 깨.
위도 컷 컷.
나노 카트 줬어요, 애쉬님.
야, 겐지 뭐야?
이거 저 숨을 테니까 이거 자탄 힐 밴 하실? 너무 위험한가?
나이슈.
맥크리 나왔어요. 위도 빠지고.
저 저 얼굴 저 저 위치 위치 위치.
어, 뭐야?
바꿨어.
빠지고, 야타.
위도 위겐. 아 위맥 위맥.
어 슬픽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기다 기다. 나 이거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땀. 하나 둘. 위도 안 보여. 아하. 위도가 안 보이네.
근데 우리 핸섬
위도 내 내 쪽 내 쪽 위도.
개마이 만나.
어 구두 소리 봐 씨. 높은 곳이 나오네.
아나 컷.
지었어 지었어 지었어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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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안 들어오면 나 죽어 안 들어오면 나 죽어. 오른쪽에 위도 이제 일어날 거예요.
맥크리 맥크리.
일로 오세요. 디바
왼쪽에 왼쪽 큰 팩에.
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.
맥크리 일로 와.
있어요? 있어요? 이거 이거 할게요.
가능 가능.
어 제가 그럼 주루 주루 형 살릴게요.
가비 가비.
주방 없음.
기다 기다. 저 오래 켜줄게요 지금.
브리님 저 이쪽 방에서 막을게요. 여기 좀 도와줘요.
맥크리 컷 컷.
라인 재웠고.
어 깨웠고.
야타 피면
불떡 썼는데.
오케이 나이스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 적들한테 시간이 없어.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.
이거 위도 한번 따볼게요.
주방 있어요.
우리 주방 없다. 나노
위도 위치 보이죠?
위도 정면 위도 정면 그 집안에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정면 집안에.
라인 절대 안 죽어 이제.
저, 저, 저 뒤에 돼요? 돼요? 저 뒤에
어 브리님이 가줘요. 우리 라인 나 혼자 버티면 돼.
어나 필.
어 자리야 자탄. 아니 자탄이래.
어, 야, 야, 야 제발 나 살자.
야 우리 자리야 케어해야 돼. 야타 재웠어 야타 재웠어. 딜량 딸릴 거야. 괜찮아 괜찮아. 우리 지원가 살아있어요. 천천히 하자. 힐 밴 빠졌고.
위도 컷 위도 컷.
나이스 나이스. 이거 땡긴다 땡긴다.
어 나 이거 이거 위도 케어 알아서 해. 재웠어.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.
맥크리 컷 컷.
아 힐 밴 미안.
어,
근데 나 이거 케어 좀, 나 케어 좀, 나 위도 케어, 나 위도 케어, 나 위도 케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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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위도만 사면 돼, 위도만 사면 돼.
알갈.
다 잘라줄게, 다 잘라줄게, 다 잘라줄게.
주리 형 케어 좀.
자타 아돈 바가돈.
라인 컷 라인 컷. 나이스.
와, 다 잘랐다.
와, 아 오늘 경쟁전 필 너무 좋아.
<laughs> 근데 이게 막판?
아 막판이에요?
아니, 아 갑자기 목소리가 다운되는데요?
아야 뭐 나 혼자 경쟁하고 다시 또
이제 디바 해야겠다.
가자.
라디.
근데 오른쪽 이 층에 디바하고 맥크리 다 있어. 솔저, 솔저 맥크리, 솔저 맥크리.
솔맥이라고요? 나 공격적으로 해.
저격수 하나도 없어요, 님들.
일단 앞쪽으로 좀 안전하게 당기고. 방벽 깨봐. 힐 밴.
디바 한 대.
네, 왼쪽에 솔저 봐줘야 돼.
라인 재웠어요? 왼쪽 도와줘야 돼?
맥크리 솔저 컷.
나 못 도와줘. 이거 프리님이 왼쪽 좀 도와줄래요?
나, 나 힐 줘야 해, 나 힐 줘야 해.
힐 밴?
나 에- 에이미, 나 뒤에, 에이미, 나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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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나부터, 나부터.
어이씨.
내, 나 다 따줄게, 다 따줄게.
디바 재웠어요 왼쪽에.
섬광 빠졌고. 총갈.
야, 야,
주령 조심, 주령 조심. 나 힐 안돼, 힐 안돼.
맥크리 컷, 맥크리
나 나 묶겠다. 오른쪽 이 층 솔자.
컷, 컷.
그냥 푸시하자, 푸시하자. 나노 있어, 나노 있어.
수 하나 컷, 수 하나 컷.
애쉬님 어디? 나노 드릴게요.
라인 라인 라인.
재웠어, 건들지 마.
오 쏘리.
망치 있을 거예요. 어, 주령, 주령 케어. 힐 밴, 힐 밴.
아, 제발, 나 죽으면 안 돼. 나 제발.
나, 나도 죽으면 안 돼, 나도 죽으면 안 돼. 알고.
아, 나이스. 제발.
끝. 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나이스.
네.
오케이, 오케이.
뭐야?
아, 게임 너무 잘 된다.
어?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나 설마?
마이크 끄고.
아.
어.
근데 옛날부터 궁금한 건데 파츠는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야?
나가시죠.
아, 이판 위도 너무 잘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지지.